바람 부니까. 아, 그니까. 근데 이게 동영상이래야지 날리는 게 나오는데.
등에 올라갔어. 등에 올라갔어.
<gasps> 저저 저로 간다. 저로 저로.
같은 어린이집 아니잖아.
어, 같은 어린이집 아니지. 여기 봐봐. 초코 여기 봐봐. 여기, 여기 보라니까. 여기 보라니까. 여기 보라니까. 여기 보라니까. 여기 보라니까.
주는 줄 알아가지고.
초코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헤이.
그냥 찍어요.
여기 있잖아. 초코 여기 있잖아.
그냥 찍어.
벌써 뺐어. 아이고. 감사합니다.
에.
아유, 진짜 모처럼
초코야, 초코야. 도와주시는데 왜 협조를 안 해?
응.
어렵다.
응.
찍어, 찍어, 찍어. 찍어, 찍어, 찍어. 이건 깨끗한.
감사합니다. 네, 그래도 잘했다고 먹어야 돼?
응, 응, 응. 해야지. 받았어, 지금.
기다려. 기다려. 여기 봐봐.
아니, 꽃바람이 저쪽.
신경 좀 써줘. 가자.